정적분의 성질부터 정적분의 미분까지 해볼게. 정적분의 합차 실수배를 한번 보자. 어, 이거는 뭐 a부터 b까지 이거 케이에프엑스를 미분하라는 건데, 이 k 있잖아. K를 이거를 앞으로 보낼 수 있어. 결국 이게 하고 싶은 말은 앞으로 보낼 수 있다. 왜 그러냐? 이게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보면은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해보면은 정적분을 미분했을 때 우리가 그냥 이때는 그, 그 부정적분이었지. 이건 범위가 없었지만 이렇게 했을 때 k는 그대로 놔두고 우리는 에프엑스를 미분했잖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K를 결국 이렇게 미분하면은 F, B, 마이너스 F, A 이딱으로 된단 말이지. 이렇게. 그래서 어차피 k를 앞으로 빼버려도 상관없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어떻게 기억해주면 되냐. 이 적분 변수, 적분 변수와 상관없이 붙은 이 이거를 약간 불순물이라 해보자. 이 불순물을 앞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다. 이 상수. 이건 보통 상, 상수, 상수잖아. K는 상수잖아. 그래서 x와 관련 없는 이 상수, 이 상수, 이 실수 배라고 해야지 상수를 앞으로 보내버릴 수 있다 라고 보면 되고, 이 a, b 이렇게 됐어. Fx 플러스 gx를 a, b에, a부터 b까지 미분하라 라고, 아, 적분 그 해라 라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할 수 있냐? 요렇게럼 된다. 두 개를 이렇게 딱 반, 반갈죽해서 나눠버릴 수가 있다는 거야. 이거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라고 보면은, 이걸 해보면은 이것도 똑같이 해보면 되겠지. F X 플러스 G G인데 이 대문자 G여야 되겠지. 이거는 지엑스는 B부터 A. 아, 이 미친. 아, 아니구나. 맞구나. 맞겠네. 이거를, 아이고, 왜 이렇게 칸이 없어 또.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대입해 보면은 F A 마이너스, 아, F B겠지. B, B F B 마이너스 F 대문자 A 이렇게 되고 플러스 G B 마이너스 G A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해보면은 이렇게 할 수 있지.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거랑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분리해 버릴 수가 있다. 이 합은 음, 분리해 버릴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다 했지. 그리고 이제 정적분 구간을 쪼개서 아, 이거 뭐야, 이건 왜 안 썼어? 정적분의 성질 한번 볼게. 이건 저, 아까는 정적분의 합차고 이거는 성질 보면은 어, 정적분의 구간을 쪼개서 계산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그냥 쉽게 말해가지고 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대충 그래. 이렇게 됐지. A부터 C까지 이거를 적분하는 거 아니야. 이 에프엑스면은 이 넓이를, 이 길이. 어. 근데 정거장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정거장을 아무거나. 예를 들어가지고 일부터 백까지다. 정거장을 아무렇게나 만들었는데 오십, 이십오, 삼, 이, 일부터 십까지 백까지 아무 숫자나 아, 아무 숫자 일부터 백 사이에 있는 수를 아무거나 그 넣어가지고 정거장을 만들어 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가지고 a분의 c 이거는 루트 a분의 b fx dx 플러스 a부터 오, 아니 그 b부터 c fx dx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에 윗끝 아래끝이 같으면은 에이씨, 에이씨부터 이렇게 적분해주는 거랑 똑같이 된다. 그러니까 이게 b가 되겠지. 이거를 A 그러면 C라고 하면은 에이비 똑같이 어차피 에이비 넓이를 더하나 비씨하고 넓이를 더하나 A부터 C까지 그냥 쭉 하나 똑같이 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자, 이 번 볼게. 윗끝과 아래끝을 바꾸면 정적분의 결과에 땡땡땡가 바뀐다 라고 했는데 윗끝과 아래끝을 바꾸면 어떻게 되냐? 정적분의 결, 결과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해볼게. 윗끝 바뀌고 아래끝, 윗끝 아래끝이 바뀌었지? 그러면 어떻게 돼? 에프엑스, 디엑스가 이게 음수화 돼버려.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은 똑같아진다. 왜 그러냐? 이것도 해봐야지. 이것도 해볼게. B 마이너스 F A지. 근데 이걸 해볼게. F A 마이너스 F B지. 봐봐, 다르지? 어, 부호가 다른 거야. 에프비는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 에프에이 마이너스 에프비. 이렇게 부호가 달라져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면은 똑같아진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를 다시 붙이면 원상복구 된다 라고 보면 돼. 그래서 바꿔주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원상복구 되고 나 라고 보면 돼. 적분의 구간이 같으면 땡땡땡땡 할 수 있다. 이건 뭐냐? 적분의 구간이 같으면 합칠 수 있다지.
합칠 수 있다. 그러니까 아까 이거 반, 이건 반대편이지. 이거는 봐봐. 이거는 가능했지. 이거를 다시 이걸로 만드는 거야. 근데 그럴 때는 이 구간이 같아야 돼. A, B, A, B. 예를 들어 뭐 A, C, 뭐 B, B, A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는 거지. 그냥 무조건 A, B, 그다음에 A, B, A, B, A, B 이게 구간이 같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할 수 있다. 합쳐버릴 수가 있다. 아, 그리고 이 정거장을 또 안 했는데, 이 정거장 문제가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일부터 일부터 뭐 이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 정거장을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이렇게 이분의 삼 이렇게 만들어도 되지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일부터 십, 그 다음에 십부터 일, 아니 십부터 이. 여기 뭐 에프엑스가 들어가고 디엑스가 들어가겠지. 여기도 뭐 굳이 귀찮아서 안 하려고 했는데 뭐 이상하니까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다. 그래서 구간 이거 여기서 구간 밖에서 이렇게 정거장을 만들어 볼 수가 있다. 그래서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아, 칸이 없다, 칸이. 그래서 여기에 에라이 시험. 여기에 넓이를 구하는 거 싶은데 여기에 넓이를 여기에 넓이가 일부터 이까지지. 구하고 싶은 게 아니라. 그래서 이거가 이거를 아까처럼 이게 대수적으로 넣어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기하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 이게 삼 번을 이용해 이 번을 이용해가지고 이거 적분 그 윗끝과 윗끝과 아래끝이 바꾸면은 이게 마이너스 붙여주면 같아진다. 이런 것처럼 이걸로 할 수 있지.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 여기가 여기잖아. 여기에서 이부터 십까지니까 여기를 빼버려. 그럼 여, 다시 원상 원상복구가 아니라 여기만 남겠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윗끝과 이거, 이거는 아까 다시 아래끝이 같고 같으면은 그 일부터 이까지 넓이가 이렇게 된다 라고 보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잘 알겠고. 사 번 적분 변수의 자유로. 이거는 그건데 A하고 B 있고 A, B 있고 A, B 있어. 다 구간이 같은 세 그거 점이 있는데 이거는 에프엑스, X에 대해 가지고 미분이고 이거는 에프티에 대해 가지고 미분. 이거는 G, H라 할까? H다. H 아니 음 F 뭐 H에 대해 가지고 적분이라 하면은 사실은 이렇게만 놓고 보면은 다 다르단 말이야. 다 다르게 돼. 그치만 이 구간이 같은 구간이 같아지면은 이거는 다 만족하게 된다. 왜냐하면 대입하다 대입하면은 이 x가 a하고 b로 된, 되는 식으로 변한단 말이야. 정확히 상수가 되겠지. 상수항이. 그렇기 때문에 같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떻게 알려주면 돼? 윗끝과 아랫끝이 같은 정적분일 때는 전부 같아, 같아진다. 이게 적분 변수의 그거 변수와 상관없이. 근데 이거 삼 번을 삼 번 내가 다시 안 한 게 있던 것 같은데 삼 번에서 삼 번에서는 아니고 이거를 알아둬야 될 게 이렇게 돼 있다 쳐봐. 음. <clears throat> 이거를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지. 일, 삼부터 fx dx 영보다 크겠지. 이거는 당연히. 왜냐? x축이 위에 있고 그 이거는 그래서 그대로 써도 되고 이거가 dx도 양수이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이거 양수 나올 수밖에 없지. 근데 만약에 삼, 일 fx dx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양 음수가 돼. 어. 어, 왜 그러지? 이건 마이너스를 붙여야지 같은 건데 이거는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음, 양수가 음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냐? x축이 위에 있으면은 양수가 된다는 것도 이것도 윗끝과 아래끝이 그 아래끝이 윗끝보다 작을 때만 가능한 거야. 작을 때만 아니라 작아야지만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은 윗끝과 아래끝이 일단은 그 뭐야 윗끝이 더 크, 커야 되는 거지. 이거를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야 된다. 어, 기본적으로 기준으로 삼고 있어야 된다. 무조건 윗끝, 윗끝이 아래끝보다 크다라는 걸 기준으로 할 수 있다. 넓이를 구하고 싶으면은 이것도. 그래서 그대로 쓰고 에프엑스가 이거 x축 위에 있는데 이게 작고 이게 위가 이게 위에 아래가 크고 위가 작다 이러면은 이거는 응, 음수네. 이게 왜 어, 음수네 라고 보면 된다. 그리고 이제 뭐야 몇 개 있어. 합칠 수 있다 봤지. 자유로움도 봤지. 그리고 또 뭐 있나? 어, 이것도 있네. 이거는 뭐야? 영 대. 왜냐하면은 이거가 한순간의 길, 길이잖아. 그래서 넓이가 나올 수가 없다. 그냥 영 된다. 넓이가 나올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끝이야. 여기가 이제 정적분의 성질까지 했고 다음에 정적분의 미분 해볼게. 정적분의 치환이 있었네. 정적분의 치환 한번 볼까? 근데 이건 솔직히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가 여기가 여기에 변수가 아니라 그냥 상수 있잖아. 뭐 예를 들어 이, 삼도 괜찮고 뭐 아니면 뭐 삼, 오도 괜찮고, 아무튼 여기다 상수가 들어가면은, 구간에 상수가 있으면은 이 에프엑스는 이거는 결국 이건 상수가 된다. dx 하면은 이건 상수가 된다. 왜냐? f prime 오에다가 마이너스 f prime 삼 이렇게 대입하면 이거 상수 빼기 상수잖아. 그럼 상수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그 뭐야, 예를 들어가지고 백삼십팔 번을 볼게. 이거 개때잡 정적분의 치환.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인데 이렇게 영부터 일 f t dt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건 상수야, 상수. 그래서 그냥 상수 a라고 보면 돼. 그래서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라고 돼 있잖아. 그래서 에프일을 에프엑스인데 에프일을 구하라 했거든. 에프일. 그러면 에프엑스에다가 일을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냐? 사 플러스 a는 에프일 이렇게 되겠지? 어? 저 이렇게 안 되는데? 아씨, 내 잘못, 아, 내 졸려서 그런가? 여기까지는 맞지? 에이엑스, 에프엑스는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야. a는 뭐야? 요거다 라고 봐서 이 에프티를 구해줘야지, 이게. 그래서 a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지. 일을 대입해야지 나오겠지. 이게 미지수가 두 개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냥 에프엑스잖아. 그냥 t만 넣어주면 되네. 영 f t 사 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dt 이렇게 되겠지. 예? 잠깐만, 왜 이렇게 됐지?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 이렇게 해서 앞으로 빼고 좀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어, 그래서 넣어주면은, 아, 그 계산해야 되나? 진짜 귀찮아지네 갑자기. 해주자 뭐. t 네제곱 플러스 어, 어 이분의 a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 나오겠지. 일부터 영 대입시켜줘. 그럼 일 플러스 이분의 일 a는 이게 뭐야? 얼마 나와? a. 그래서 a가 얼마 나오냐? 이가 나오네. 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 이 x를 구할 수가 있겠고, 여기다 일을 대입해주면은 이 값이 나온다. 값은 여기 나오네. 에프일은 육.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게 정적분의 치환이야. 알겠지? 응. 자, 정적분의 미분 볼게. 이거 쉬워. 어, 일부터 삼까지 이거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 dt를 이제 미분하라 라고 하면은 이거의 결과는 어떻게 나오냐? 이건 상수가 나온다고 가끔 전에 했지. 왜냐? 이걸 대입하고 f, f 뭐 f 아니지. 이거 t 이거 적분한 거에다가 삼 넣고 일 빼도 어차피 상수가 나오니까. 음. 근데 이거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미분한다 쳐봐. 그럼 이 값은 어떻게 돼? dx x에 대해 가지고 이거를 미분해라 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 영 나온다. 그냥 상수를 미분하면 영이니까.
상수를 미분하면 영이니까. 그래, 봐봐. 여기까지는 됐지? 근데 예를 들어가지고 어 이를 뭐 이거 상수 알지? A를 상수 해볼까? 상수. 그런데 여기 x가 들어가 있어. 그래가지고 t 어 똑같이 할게. t 플러스 삼 dt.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이거는 x에 관한 식으로 바뀌지. 어, 그냥 에프엑스라 하자. 씨발, 이거 fx dt. 이렇게 하면 왜 x에, 바, x에 관한 식으로 바뀌냐? 어, f prime x 마이너스 fa가 되기 때문에 x에 관한 식으로 바뀌게 되지. 위엔 상수니까 x 플러스 삼 하면 x에 관한 일 차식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x에 관한 식이 돼버리지. 음. 뭐 아까 말한 것처럼 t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삼 넣으면은 x 여기 대입이 다시 될 거고, 이건 a가 들어가니까 상수가 나올 테니까 뭐 일이라, 일이라 치면은 뭐 오가 나오, 오가 나오겠고, x라 치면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 나오겠네. 이런 것처럼 x에 관한 식이 돼버린다. 그러면은 이거를 미분해 볼게 한번. 미분. X에 관해 가지고 여기를 미분시켜 버리는 거지. dx, dt라면 안 돼, dx지. <clears throat> 아, 에프티라 해보자 그냥. T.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니까. T라고 해볼게. 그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아까 내 좀 병신짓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T, F, X, A부터 X까지 이게 T, 에프티에 대해 가지고 미분하면 X에 관한 시, 식으로 바뀌게 된단 말이야. 어. <laughs> 좀 이상하게 한 것 같다 내가. 왜냐? 에프엑스가 되니까. 어. 이렇게 된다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된다. t에, t에 관한 식이 돼도 x에 관한 식이 여기 대입이 되니까, 대입이 되니까 이렇게 된다. 이거를 미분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결론 말하면은 에프엑스가 돼버려. 왜 그러냐? 보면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 여기에다가 dx 분의 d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f <clears throat> prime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영이 되겠지. 그래서 없어져 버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아, f, f prime x 아니야, 에프엑스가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주냐? 결론은 a부터 x까지 이거를 t에 대해 미분, t에 대해 관한 적분이 이거를 미분 다시 미분 시켜주면은 어떻게 돼? 여기를 대입시켜가지고 에프엑스가 나와. 음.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됐다 쳐봐.
이건 어떻게 돼? X에 관해 가지고 그대로 나온다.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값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봐봐. 삼 x f t d t 처럼 아래 끝이 상수, 윗끝이 x일 때는 항상 두 가지를 생각하면 돼. 두 가지 아이디어를. 먼저 미분하고 싶다. 미분욕. 두 번째, 대입하고 싶다. 대입욕. 이 두 가지만 기억해주면 된다. 미분욕은 뭐야? 미분해야지. 미분해야지 이게 에프엑스가 나오겠지. 그리고 대입욕은 뭐냐? 윗끝과 아래끝 둘 중에 아니, 윗, 아래끝이 상수잖아. 그러면은 x에다가 삼을 넣어. 그럼 영이 되겠지. 그래서 영이 돼, 돼서 이렇게 문제를 딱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가지고 보면은 삼 엑스인데 f, t, 뭐 예를 들어 dt 이렇게 됐다. 그럴 때는 대입 미분욕과 대입욕 항상 두 가지를 딱 명심, 명심해야 된다. 끝.